할렐루야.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따르는 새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의 귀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에베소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또 교회를 세워가는 그러한 주님의 권속들을 위해 하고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교회가 무엇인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고 또한 그리스도가 머리 되시는 그러한 주님의 산 유기체와 같은 그러한 공동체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부터는 그러한 교회를 이루는 성도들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구체적으로 교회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구성원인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옛 구습을 버리고 새 사람의 새 옷을 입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옛 우리가 과거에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과거에 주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한 그러한 옛 습성, 구습이 우리의 몸속에 또 우리의 삶에 또 언어 속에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벗어버리고 온전히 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을 때 우리는 주님의 아름다운 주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고, 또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다. 그래서 교회를 이루는 그 하나하나는 바로 성도들인데, 성도들이 그렇게 새 옷을 입었을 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갔을 때 결과적으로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된 제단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25절 이하의 말씀은 그렇게 새 사람을 입고 살아가는데 구체적으로 그것은 어떠한 삶을 이야기하는지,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오늘 제목과 같이 하나님을 따르는 삶, 하나님을 본받는 삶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변화된 성도의 삶은 어떠한 삶이 되어야 하는지, 새 옷에 그런 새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오늘 말씀을 우리가 바라보기 전에 우리는 이제 새 옷을 입은 그런 사람들, 이미 새 옷을 입었다는 겁니다. 옛 구습을 버리고 새 옷을 입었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 그러한 구습의 모습들이 새 옷을 입었지만 옷은 새 옷인데 우리의 몸이 옛날에 그러한 구습으로 젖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 구원의 확신을 얻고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완전히 180도 완성된 그러한 그리스도인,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순간 변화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자격은 변화, 우리는 주님의 사람으로 우리의 신분은 변화된 겁니다. 그래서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고, 과거의 죄의 종노릇 하던 우리가 이젠 주님의 자녀로서 우리의 신분이 변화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 구습의 몸이 아직 그러한 옛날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은 아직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주님을 그렇게 오래 믿고 또한 주님의 그러한 삶 속에 살아가려고 애쓰지만 그러한 구습으로 인해서 유혹에 넘어지고 부족한 모습과 연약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권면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힘을 붙잡아주고 또한 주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나갔을 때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로 새 옷을 입고 진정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다고 해서 내가 새 옷을 안 입은 것이 아니라, 또한 내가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이 아니라, 내가 구원받지 않은 자가 아니라 바로 온전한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나가는 과정 가운데 있다. 우리가 그것을 늘 기억하며 나갈 때 비난과 어떤 비방의 그런 말이 아니라 위로와 또한 사랑의 말을 서로 해주면서 나갈 수 있고, 그것이 바로 몸된 교회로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는 그러한 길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교회 딱 왔을 때, 새 가족도 오고 사람들이 왔을 때 어떤 교회의 그러한 흐름, 어떤 분위기가 있죠. 교회 분위기가 서로 위로하고 서로 축복하고 사랑하고 이러한 사랑이 풍성한 교회냐, 아니면 서로 어떤 잘못을 하지 않기 위해서 자기의 부족함이 드러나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그러한 어떤 경직된 그러한 교회인지 우리의 마음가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온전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나가지만 여전히 부족한 모습으로 있다는 것. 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새 옷을 입혀주시고, 그래서 그 사랑 가운데, 그 기쁨 가운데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고 세 가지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말이 변화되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참된 것을 말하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25절 말씀이죠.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아멘. 그래서 거짓을 버려라. 거짓말을 버려라. 거짓된 그러한 말과 거짓된 모습들을 버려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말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또한 위험을 모면하기 위해서 어떤 자기의 현실의 모습보다 어떤 더 과장해서 보이는 그런 모습을 위해서 거짓말하는 경우가 실제로 너무나 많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에서 이런 거짓말이 너무 많고 지금 어떤 거짓 가짜 뉴스가 판치는 그런 세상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그런 세상입니다. 가짜 뉴스를 통해서 이익 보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정말 너무나 큰 손해를 보고 그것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짓은 사탄의 언어입니다. 거짓말은 사탄의 언어라는 거죠. 거짓은 바로 사탄은 거짓의 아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탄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뜨리고 우리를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대표적인 방법이 거짓말이라는 거죠. 최초의 이 사탄인 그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너희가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 거짓말이죠. 같이 될 수가 없습니다. 거짓말로 유혹을 한 거죠. 끊임없이 사탄은 우리에게 거짓말로서 우리가 어떠한 것을 얻을 수 있고 무엇을 누릴 수 있고 이렇게 거짓말을 통해서 우리를 유혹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다고 한다. 주님의 그러한 새 옷을 입은 자로서는 이 말이 변화되어야 되는데 먼저는 거짓말을 버려야 한다는 거죠. 근데 이 거짓말도 습관이라고 하는 거죠. 구습이라고 이야기하듯이 그냥 말하면 되는데, 진실을 말하면 되는데, 사실대로 말하면 되는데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자기의 유익을 생각하면서 거짓말이 습관이 된 사람들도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의식적으로라도 내가 하는 말이 정말 진실한 말인지, 내가 이 말이 정말 부끄러움이 없는 말인지 우리가 언제나 생각하면서 참된 것을 말하는, 진실을 말하는 그러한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진실을 말할 때 오늘 25절 뒷부분에도 보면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됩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의지하고 서로 한 구성원이 되는 그러한 지체가 될 수 있는 것은 이 말의 신뢰에서 생길 수 있다는 거. 어떤 사람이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의 말을 믿을 수가 없어. 그러면 한 공동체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우리의 말이 거짓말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할 때, 진실을 말할 때, 그리고 약속을 하면 꼭 지키고 모든 것을 예의 바르게 그렇게 진실을 말하며 나갔을 때 바로 그 공동체가 하나 된, 서로가 지체가 되어서 서로 위로하고 서로 힘을 더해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이 먼저 변화되어야 한다. 거짓말을 버리고 진실을 말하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이 말에 대한 변화를 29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하는데 선한 말을 하고 이러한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더러운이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사프로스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건 썩은, 부패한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과 함께 쓸 때는 악한 말, 그리고 불건전한 말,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러운 말, 악한 말, 불건전한 이러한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그 흉내도 내지 마라. 전혀 할 생각도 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악한 말, 불건전한 그러한 말은 공동체 분열을 조장하고 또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그러한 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불평의 말, 냉소적인 말, 비꼬는 말 등이 여기에 포함된다라고 할 수 있죠. 그렇게 말할 때 순간 자기의 만족은 이룰 수 있겠지만 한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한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너무나 큰 죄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패한 말, 썩은 이러한 말들을 우리가 그 흉내도 내지 않고 입 밖으로 내지 않고 우리가 해야 될 말은 무엇이냐면 덕을 세우는 그러한 선한 말을 하고 또한 듣는 자들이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말. 그래서 똑같은 말이라도 우리가 다른 사람의 마음에 정말 사랑을 느낄 수 있는 또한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러한 말을 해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같은 말도 어떤 사람이 말하면 그냥 평범하게 들리지만 어떤 사람이 말하면 정말 위로를 받고 큰 힘을 얻는 그러한 말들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생각하면서 사랑을 가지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위로하며 나갔을 때 그 말은 정말 은혜를 끼치는 그러한 선한 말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한 말이라는 건 좋은 말, 뭐 그저 보기 좋고 듣기 좋은 말을 하는 말이 아니라 바로 그 마음을 위로할 수 있고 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전하는 그러한 말들, 덕을 세우는 말도, 공동체를 세우고 서로가 함께 하나됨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말들이 바로 선한 말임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선한 말을 하며 나갈 때 공동체가 덕을 세우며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드리는 그러한 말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며 나갈 때 우리가 참된 말, 진실을 말하고 또한 선한 말을 행하며 나가는데 이것이 때로는 우리가 이렇게 말을 선하게 하지 못하고 또한 잘못된 말을 했을 때 상대방에게 화를 내게 할 수 있는 그러한 이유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관계성 속에서 이런 화가 나고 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그리고 27절에 보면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에 서로 언어 생활에서 우리가 서로 잘못된 말을 듣고 나를 비방하는 말을 듣고 이렇게 하다 무시하는 말을 듣고 하다 보면 화를 내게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감정이 있기 때문에 화를 낼 수는 있지만 그것을 통해서 사탄이 우리의 감정이 상한 것을 이용해서 우리를 조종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그 분을 계속 갖지 말고 그것을 품지 말고 하루가 지나기 전에, 해가 지나기 전에 그것을 풀어라, 내려놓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분을 내다라고 할 때 이 분이라고 하는 화라고 하는 이 단어는 몹시 성인한 상태를 이야기하는 그러한 헬라어 단어인데 신약성경 전체에서 딱 한 번 쓰인 겁니다. 이곳에 딱 한 번, 우리말로는 분이 화고 똑같은 말로 생각되어지지만 굉장히 심하게 화를 내는 그러한 단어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래서 굉장히 그렇게 심하게 화를 낼 수도 있지만, 안 내면 좋겠지만 그러한 화를 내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그것을 하루를 넘기지 않고 그것을 용서할 일이 있으면 용서를 하고 또 사과할 일이 있으면 사과를 하고 해서 그 분을 푸는 것이 바로 우리가 언어 생활에서 우리가 선한 말, 덕을 세우는 그런 말 못지않게 너무나 중요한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선한 말, 은혜를 끼치는 말을 통해서 우리의 말이 먼저 변화되는 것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새 옷을 입는 그러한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어떠한 변화가 있어야 되냐면 우리의 행동이 변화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28절이죠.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그래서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되는데 어떠한 변화냐면 선한 일을 하는 그러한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 예로서 사도 바울은 도둑질하는 자가 가난한 자를 구제하고 또한 손으로 수고하는 선한 일을 하는 이러한 변화가 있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둑질하면 지금 우리의 생각으로 하면 아주 나쁜 사람이죠. 도둑질하는 사람은. 그죠? 지금 우리가 뭐 도둑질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러한 아주 잘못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만 도둑질을 한다라고 지금은 생각할 수 있지만 2000년 전에는 그렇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는 굉장히 일자리도 없고 또한 어떤 노동자들이 하루 일을 해도 품삯이 굉장히 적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너무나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 그리스 이 고대 사회 속에서는 자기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직업적으로 도둑질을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것이 어떤 문헌이나 이러한 통계에서 보면 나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도 주님을 만난 그 성도들의 모임인 에베소 교회도 이렇게 도둑질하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생계를 위한 것이고 할지라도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그것은 죄악이고 잘못된 일이다. 우리의 행동에 변화가 일어나 구습, 과거에 내가 어쩔 수 없어, 내가 너무 가난하니까, 내가 다르게 우리의 가족들을 돌볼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 이러한 핑계를 대면서 과거에는 했다 손치더라도 이제는 우리가 주님의 은혜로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을 버려야 한다.
그런데 그것을 버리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어떻게 보면 의존적으로, 어떻게 보면 자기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삶에서 이제는 가난한 자를 구제할 수 있는 180도 변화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다, 살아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말씀을 대하면서 하나님의 이 말씀의 능력, 또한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능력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하기에 도둑질하던 사람이 도둑질을 안 하는 것만 해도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되면 우리의 과거의 구습을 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전혀 완전히 변화되어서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것을 훔쳤던 그러한 과거의 잘못된 것을 내려놓고 이제는 자기 손으로 열심히 일을 해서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는, 그것이 풍성해서 돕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손으로 열심히 거둔 것으로 다른 사람과 나누면서 또한 구제하는 그러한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 자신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 주변 사람들을 볼 때도 마찬가지고 저 사람이 정말 변화된다고 할지라도 크게 변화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바라보는 인생들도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단코 우리 인간적인 마음이지 하나님의 눈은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바라볼 때 완전히 변화된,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여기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그렇게 훔치던 사람이 이제는 새롭게 다른 사람을 도와주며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주님의 손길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변화된 삶은 우리가 정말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변화된 삶에 대해서 32절에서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32절 우리가 말씀 보면요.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하고 우리의 행동에 변화가 있어야 하는데 그것은 대표적으로 바로 친절한 그러한 행동으로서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또한 용서하는 삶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언제나 여유가 없고 또한 주님의 사랑이 없고 또한 주님의 마음을 깨닫지 못할 때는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나를 정말 보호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내미는 그러한 거친 행동을 또 거친 말들을 많이 하게 된다는 거죠.
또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풍성하게 되고 주님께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고 주님의 사랑받는 존귀한 자임을 내 스스로 주님의 은혜로 깨닫게 된다면 다른 사람을 이러한 사랑을 가지고 그렇게 친절하게 행할 수 있고, 또한 주님의 사랑을 아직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며 긍휼히 여기며 용서하며 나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행동의 변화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 그리고 과거의 모습과 그 모습 속에 갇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변화를 통하여 우리가 또한 오늘 말씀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먼저 용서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성 속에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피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한 손 치더라도 주님의 사랑을 내가 깨닫는다고 한다면 내가 먼저 용서하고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용서해 주셨듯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먼저 용서하고 우리의 마음에 그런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행동의 변화를 이루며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그들에게 새 사람이 되는 것은 두 가지 변화가 있어야 한다. 먼저는 말의 변화가 있어야 되고 또한 행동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그 은혜를 깨닫고 나갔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새 옷을 입은 자로서 이러한 말의 변화와 또한 행동의 변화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는 그런 성도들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과거의 모습을 바라보면 결코 할 수 없고 될 수 없는 그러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가 나가게 된다고 한다면 이러한 변화를 이룰 수 있고 내가 정말 과거의 모습과 이렇게 조금씩 어제보다 나은 오늘의 삶을 살게 된다면 우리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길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서로 권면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지체가 되어서 칭찬하며 나갔을 때 우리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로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귀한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그 사랑을 전하시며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